기필코 스트링 머신 사용하시는 회원님들에게 제가 또 재미있을 수 있는 이야기죠. 제가 직접 이제 개발해서 제작해서 판매하는 공구 이야기, 또 숨은 이야기 한 편 해드릴게요. 그 매듭플라이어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거는 지금 판매 중인 그런 매듭플라이어 모습이 아니죠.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김밥집 사장님들이 이제 김밥 완성된 거 먹는 게 아니라 꼬다리 남은 거라든지 실패한 거 먹는 것처럼 똑같아요. 저도 이것저것 5만 가지 공구들을 구해와 가지고 어느 게 더 적합한지 모르기 때문에 다 만들어 보고 이제 최종적으로 완성된 건 회원님들에게 이제 제값을 받고 파는 거고, 거기에 남은 이제 부순물들 같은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활용하면서 작업을 하는데, 이거는 그냥 아까우니까 제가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듭플라이어 이야기는 맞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구입하시는 상품은 아니다. 또 착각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준비된 유튜브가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었는데 언제 이렇게 하지 싶다가 지금 이제 광희님 라켓 줄 작업 다 하면서 이 테니스, 배드민턴 동일해요. 동일하게 이야기 들어보시면 아, 이 기필코라는 사람이 왜 이걸 만들었고 어떤 생각으로 이거를 개발했는지, 그리고 기필코라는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 다른 어떤 자가 stringer 또는 아주 이제 유명하다는, 대단하다는 그런 stringer들의 어떤 그 작업 방식에 대해서 왜 별로 그 부분은 이렇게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지 그거 이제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테니스 저기 신발이든 배드민턴 신발이든 꽉 조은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게 마무리 매듭이라 생각해 볼게요. 그랬을 때 우리가 신발 있잖아요. 신발 나비 이렇게 끈 묶든지, 안 그러면 죽기 살기로 오늘만 살 것처럼 게임할 때는 뭐 나비 이런 매듭 같은 거 필요 없겠죠. 그냥 두 번, 세 번 꽉 그냥 쪼우겠죠. 오늘만 뛰고 그냥 가위로 잘라내면 되니까, 복싱 선수들처럼. 근데 우리가 매듭 지을 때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신발 꽉 조이고 싶을 때 마지막에 이렇게 밑에 처음부터 이렇게 막 촘촘하게 당겨와갖고 마지막에 딱 당기고 나서 매듭을 한번 짓고 나서 그 매듭이 유지가 돼야 돼요. 유지가. 맞죠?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이게 스트링 작업하고 100% 똑같아요. 내가 어떻게 비유를 들어드릴까 고민을 해봤는데, 이제 신발을 앞쪽 코 쪽부터 시작해갖고 막 빡빡하게 당겨오는 거야. 내가 이 신발을 빡빡하게 신기 위해서, 정말로 빡 조이기 위해서, 또는 소위 말하는 우리 스트링 작업에 비유하면 텐션 로스 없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쪼았어. 이제 마무리 매듭을 하면 돼. 마무리 매듭 처음에 한번 이렇게 매듭을 찍고 당기죠. 그리고 당기고 있으면서 우리가 나비 매듭을 이런 식으로 짓잖아. 근데 나비 매듭 짓는 순간에 어떻게 돼? 이게 막 돌아가 버리잖아. 여기 처음 매듭 지어놓은 첫 매듭은 힘이 없잖아요. 이걸 다시 두 번째 매듭으로 딱 완성을 지어야 되는데 그동안에 돌아가 버린다고. 그랬을 때 우리가 안 돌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당기는 힘을 계속 주고 있으면서 매듭을 어떻게 해서 당기는 구성에 착 당기잖아. 마찬가지예요. 그 원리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stringer들 보면 여러분 이건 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갖고 저한테 너무 물고 늘어지고 네가 틀렸니, 내가 완벽하니, 내가 정확하니 이런 우리 어떤 시비거리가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stringer들이 공구를 사용하지 않아요. 자, 이제 배드민턴도 한번 볼게요. 이거는 뭐 어디 제가 국제대회 나가갖고 봐도 이거 작업 없이 이렇게 공구 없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이제 이 마무리 매듭이잖아요. 여기서 끝났어. 이 테니스 라켓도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제가 배드민턴 라켓을 작업하고 있어갖고 이렇게 해드리는 것 뿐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줄을 넣었어. 뭐 다음에 기회 되면 이 줄 넣을 때 잘 안 들어가는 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제가 한번 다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넣었어. 넣어가지고 손으로 매는 사람들이 있어요. 손으로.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차원이 달라요. 그러니까 손으로 맨다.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손으로 매고 손으로 그냥 이렇게 잡아당기더라고. 이렇게 하는 건 기계의 힘을 빌리는 거랑 한 10배 이상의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한다는 행동이 마무리 매듭이니까 여기서 나 버튼 줘가지고 막 완전 3파운드씩 더 당기 제끼는 거예요. 테니스는 좀 덜하겠지만 배드민턴은 이쪽이 얼마나 약합니까? 이 프레임 자체가 약한 데다가 이 스트링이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파손나무 이쪽이 다 나잖아. 그만큼 약한 데다가 스트레스가 많이 가중되고 있는데 그거다 대고 3파운드씩 더 당기 제껴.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28파운드 마무리 매듭에서 매듭 버튼을 주게 되면 이게 30파운드가 넘어가겠죠. 그러면 자기는 고텐션 유저야. 고텐션 유저 같으면 30파운드씩 당기면 여기서도 다시 뭐 3파운드씩 더 줄 것 같으면 거의 뭐 너무 가혹하죠. 제가 볼 때는 라켓 못 버텨요. 버티면 뭐 함몰 나거나 그러면 줄이 끊어진다거나 위험하겠죠. 안 그렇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모르겠어요. 줄 잘 당긴다는 게 제가 볼 때는 다 이렇게 배려해주고 좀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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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어떡해 아이고 우리 강아지 이런 느낌으로 저는 조금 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면 또 뭐 미친놈처럼 생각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걸 막 생명력을 부여하라는 게 아니고 얘가 좀 약하지 않을까, 아, 얘가 좀 흔들리고 당기는데 움직인다? 그러면 이쪽이 좀 약하구나. 그럼 이쪽으로는 큰 스트레스를 안 주면서 어떻게 내가 마무리 매듭을 잘 지을까 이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그냥 누군가가 또는 내가 잘났네, 내가 똑똑하니, 내가 뭐 경력이 많네, 여기는 무조건 2파운드 더 줘, 또는 마무리 매듭 무조건 3파운드 더 줘야 돼, 이런 식으로 일률보편적으로 이야기를 딱 해버리면 그걸 믿고 그냥 그렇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럼 자기는 여기서 엄청 3파운드를 더 줘가지고 마무리 매듭 쪽에 텐션을 더 줬기 때문에 매듭을 개똥같이 지어도 텐션이 유지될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냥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3파운드를 더 당긴 분들, 자, 28파운드 당겼다 할게요. 제가 저번에 이렇게 비교해 드렸었는데 28파운드를 당기고 있는 상황에서요. 자, 28파운드를 당기고 있죠. 그럼 여기에 네임펜으로 체크를 해봐요. 테니스 똑같아요. 체크를 해봐. 그리고 놓고 나서 여기에 30파운드, 31, 32, 2, 3파운드, 테니스 같은 경우는 뭐 5파운드씩 더 주잖아요. 그럼 5파운드 더 줘 당겨봐요. 1mm도 더 안 늘어나요. 많이 늘어나봐야 1mm 늘어나요. 그러면 3파운드 더 줬다고 1mm 더 늘어났다고, 그걸 여러분들이 그거에 어떤 효과를 확 볼 수 있을까요? 안 당기는 줄에서 텐션을 주는 거면 이미 이만큼 늘어져 갖고 얘가 더 늘어나지 않아요. 얘는 고무줄 아니잖아요. 여기서 2파운드, 3파운드 더 당긴다 해갖고 얘가 이만큼 더 늘어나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1mm 늘어날까 말까 한데, 자, 그렇게 텐션을 많이 주고 나서 여기서 다 깎아 먹는 거예요. 여기서 다 깎아 먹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게 되면 마무리 매듭을 짓는 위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끝이 나잖아. 끝이 나는데 이미 고정 클램프도 똑같아요. 이 스트링 패턴에 따라서 테니스도 똑같고, 지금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은 못 당겨주잖아요. 이해되시죠? 여기는 완전 무중력 상태처럼 텐션이 받지를 않잖아요. 여기까지만 딱 유지하고 있고, 이 고정 클램프라 보시면 돼요. 테니스는. 자, 이걸 갖다가 이제 외부로 돌려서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들어가면, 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일반적인 상식이 있는 분들이라면, 자, 얘가 지금 텐션을 안 받는 부분이 어디서 어디까지예요? 이 외부까지 이렇게 오죠. 여기까지 와요. 이 거리는 상당히 멀죠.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외부에서 빡시게 단단하게 텐션을 줘갖고 단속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거리, 이게 지금 내가 5cm도 넘는 것 같아요.